내가 할 수 있다. 나는 능력과 자질이 충분하다. 내가 가진 장점과 능력은 특별하고 가치 있다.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고 극복할 자신이 있다. 나는 자신의 선택에 자신 있고 그것이 옳다고 믿는다. 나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길에 불가피한 일이다. 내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나는 소중하고 자랑스럽다. 나는 끊임없이 발전하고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다. 내가 가진 목표를 달성할 자신이 있다. 나는 노력하고 이룰 것이다. 나는 주변의 응원과 사랑으로 인해 강해진다. 감사함을 느끼며 내 삶을 살아간다. 감사함은 풍부한 힘을 주는 원동력이다. 내가 가진 도전에 대해 두려워하지 않는다. 도전은 나를 강하게 만든다. 나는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준비가 되어 있다. 내가 가진 꿈과 목표를 향해 열정적으로 나아간다. 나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신감을 유지할 수 있다. 나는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될 것이다. 내가 믿는 것을 위해 헌신하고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내 자신을 믿고 존중한다. 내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 나는 뛰어난 성과를 이루기 위해 노력한다. 어떤 상황에서도 내 안에 있는 평화와 안정을 유지할 수 있다. 나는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며 성장의 기회로 삼을 것이다. 내가 가진 각 경험은 나를 더욱 강하고 현명하게 만든다. 나는 내 자신을 충분히 사랑하며 존중한다. 나의 성공은 불가피하다. 나는 최고가 될 것이다. 내가 가진 꿈을 실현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나는 자유롭고 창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 내가 향하는 길은 내가 선택한 길이며 나에게 어울리는 길이다. 내가 주변의 도움을 받아 성공할 것이다. 나는 협력과 지지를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뛰어난 리더십과 결단력을 갖추고 있다. 내가 가진 문제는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다. 나는 자기 자신을 인정하고 솔직하게 대할 수 있다. 나는 과거의 실수에 대해 후회하지 않는다. 그것들은 내가 성장하는 데 필요한 수련이었다. 나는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자부심을 느낀다. 내가 하는 일은 중요하고 의미 있다.
내가 주변의 도움을 받아도 스스로 일어설 수 있다. 나는 강하고 자립적이다. 나는 불확실한 상황에서도 평온함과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다. 나는 내가 가진 모든 가능성을 탐구할 자격이 있다. 나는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한다. 내가 가진 열정과 헌신은 나를 성공으로 이끌 것이다. 나는 내가 가진 강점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 나는 어떤 도전이든지 극복할 능력을 갖추고 있다. 나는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나는 내가 희망하는 미래를 현실로 만들기 위해 행동한다. 나는 주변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자신감을 잃지 않는다. 내가 가진 열정은 내가 희망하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게 만든다. 나는 내가 성취하는 모든 것에 대해 감사하며 축복받았다고 느낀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아는 한계에 제한하지 않는다. 나는 내가 가진 가능성을 믿고 나아간다. 나는 내 자신을 잘 알고 내가 원하는 것을 정확히 알고 있다. 나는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인정하며 자부심을 느낀다. 나는 내가 가진 열정과 노력으로 성공할 것이라 믿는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이루기 위해 단호하게 나아간다. 나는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배움을 얻고 성장한다. 나는 자유롭게 자신의 목소리를 표현할 자신이 있다. 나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 나는 지속적으로 자신의 능력을 향상시키고 발전시킬 것이다. 나는 어떤 도전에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할 용기가 있다. 내가 가진 꿈을 실현할 자신이 있다. 나는 꿈을 이룰 것이다. 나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않는다. 나는 오직 나 자신과 경쟁한다. 내가 가진 열정과 헌신은 내 목표를 이루는데 중요한 원동력이다. 나는 세계를 변화시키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힘이 있다. 나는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행동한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만들어 나갈 권리가 있다. 내가 주도적으로 삶을 책임지고 통제할 자신이 있다.
내가 해야 할 일을 계획하고 실행하는데 능력이 있다. 나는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옳은 선택을 할 수 있다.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은 우선순위이다. 나는 모든 도전에 대해 긍정적으로 대처할 수 있다. 내가 가진 자원과 능력은 충분하다. 나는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다. 나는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한 능력과 자질을 가졌다. 내가 가진 꿈을 이루는 것은 내게 가능하다. 나는 자유롭게 새로운 경험을 시도하고 배움을 즐길 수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달성할 자격이 있다. 나는 내 자신에게 충분한 자신감을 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안다. 나는 장애물을 이겨내고 더 강해진다. 나는 주변의 도움과 지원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나 자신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자주 칭찬해준다. 나는 내가 가진 열정을 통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 나는 나의 꿈을 향해 달려갈 용기와 결단력이 있다. 나는 자신을 믿고 당당하게 자신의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 나는 내가 살아가는 삶에 자부심을 갖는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나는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그것에 대해 자랑스러워한다. 나는 나 자신을 믿고 모든 도전에 직면한다. 나는 내가 해낸 것에 대해 자주 축하해준다. 나는 나 자신을 위해 노력하고 존중한다. 나는 성공의 지름길을 선택하고 그것을 이룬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 책임감을 가지고 노력한다. 나는 어떤 일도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나는 자신의 가치를 완전히 이해하고 그것을 신뢰한다. 나는 내가 가진 자원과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여 성취한다.